여러분 안녕하세요, 훈이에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3편을 다시 찍을 거예요. 조합은 간단히 설명할게요. 드레인 파브닐 7 스파이럴, 로스트 롱기노스 6V 너싱, 알타크로노스 6 머지, 예, 2 레전드 스프리건, 9 리부트, 갓발키리 에 갓발키리 디스크가 안 보였죠? 8M 8M 트랜스. 자,
주세요. 안 보여졌어요, 화면에. 이거 다시 분리해줘서 주실래요? 방금 화면 안 보여졌는데요.
8M
네.
트랜스.
네.
자, 이렇게 편성은 이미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로스트 롱기노스 대 드레인 파브닐, 레전드 스프리건 대 알타크로노스.
그러면은 얘가 결정석에 올라가는 건가요?
네, 결승선에 올라가서 자, 드레인 파브닐이랑 알타크로노스가 각 얘네들을 떨어뜨리고 준결승에서 이기고 크로노스가 이겨서 발키리랑 배틀을 했습니다.
네. 네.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은요, 잠시 줘보실래요?
1조, 2조.
아, 그러면은 1조에서 만약에 얘가 이겼어요. 이겼다고 쳐요. 그럼 얘가 이겼죠.
네.
그럼 2조 주세요. 2조에서 얘가 이겼어요. 그럼 얘는 없어지죠. 그러면은 다시, 방금 제가 이겼다고 했잖아요. 주실래요? 그럼 얘네들이 붙어가지고, 붙었을 때 만약에 얘가 이겼어요. 그럼 걔가 갓발키리랑 섞인 애랑 결투를 하는 건가요?
네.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자, 1조 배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안 좋아서 그렇게 말을 많이 안 할 거예요. <clears throat>
Ready, set, 3, 2, 1, go! 아, 롱기노스 진짜 무차별 폭격! 탄! 카운터로 노릴 것인가? 아니면 롱기노스 끈질기게 버틸 것인가? 아, 롱기노스 버티고 있지만, 아, 좋습니다. 드레인 파브닐 스핀 피니시 1점 획득! 아, 파브닐 1점 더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아, 내 목소리 살려. <laughs>
라운드 2, 3, 2, 1, go shoot!
여러분, 채팅창에,
Go shoot!
양쪽 다가 버스트가 났는데.
더블 버스트가 났네요. 잠시.
일단 주워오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아까 전에 그거 보셨죠? 대폭발이 났습니다.
아, 뭘 데려가요? 왜 경기장에다 다리를 올리시냐고요.
아, 이게 편해요. 자, 1조의 배틀은 드레인 은일이 이긴 걸로 하고 2조 가겠습니다.
카메라도 다 있나면. 그 드라이브 하면, 뭐, 아무튼 주세요.
네.
제가 갖고 있겠습니다.
자, 2조에 이어지는 2조의 배틀.
<clears throat>
네, 가볼까요?
네.
라운드 1.